자, A 더하기 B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C 더하기 A를 하면요. A도 2개, B도 2개, C도 2개죠? 2배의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돼요. 그러면 동류항끼리 맞춰 더해볼게요. X제곱 더하기 XY 더하기 3xy 플러스 y제곱 더하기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되고요. 얘를 몽땅 더해주면 2x제곱 플러스 4xy 플러스 2y제곱이에요. 이것은 a, b, c가 두 개씩 있는 거기 때문에 A, B, C의 합을 구하려면 2로 나눠줘야 되겠죠? 따라서 x제곱 플러스 2xy 플러스 y제곱이다.